평균치를 예로 둘까요? 평균이라는 거 정말 많이 쓰이는데 데이터의 분포가 고르지 않을 경우에는 대표값으로서의 기능이 상실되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네 명의 학생이 있어요. 네 명에게 조사를 합니다. 너 이번에 수학 성적 몇 점 나왔니? 쫙 조사해보니까 네 명의 수학 점수 평균이 평균이 어, 이십오 점이었어요. 이십오 점. 그럼 여러분 딱 드는 생각 있죠? 아, 이 녀석들 공부 안 했네. 이 생각 들잖아요. 근데 극단적으로 이 네 명 중에는 백 점이 있을 수 있다고요. 나머지가 영 점. 평균 이십오. 재밌는 하나 일화가 있어요. 떠올랐는데, 아, 그 미국의 무슨 대학이었더라? 조지 홉킨스 대학. 원래 이제 그 남, 남학교들이었습니다. 다. 옛날에는요. 원래 남녀 차별을 받던 시기였으니까. 조지 홉킨스 대학에서 처음으로 이제 여학생들을 받았었던 그 해에 그 여학생들 이후에 이제 조사를 해보니까 어, 삼십삼 퍼센트의 학생이 그 조지 홉킨스 대학의 남자 교수와 결혼을 했다라는 실제로 그 기사가 났어요. 그래가지고 그 사회적인 큰 이슈가 된 적이 있습니다. 야, 이 여, 여학생들 기껏 대학 보내놨더니 이거 그냥 교수들이랑 연애하려고 간 거네. 이렇게 된 거죠. 근데 알고 보니까 실상은 여학생이 세 명이었어요. <laughs> 실상은. 세 명 중에서 한 명이 교수님이랑 결혼하니까 삼십삼 점 삼 퍼센트의 학생이 결혼을 한 거죠. 뭐 중간값이니 최빈값이니 어? 평균도 뭐 절삭평균, 위아래 잘라가지고 한 절삭평균, 다양한 그런 대표값들이 있는 이유가 뭐냐? 실제 현상을 왜곡시키니까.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표값으로 뭐 평균치들 뭐가 나왔었을 때는 실제 그 데이터의 분포를 한 번쯤은 봐줘야 얘가 진짜 맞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통계 제작자가 자기 하고 싶은 얘기하고 있는 건지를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요, 이 결론 도출 단계의 특징들은 뭐냐면 눈속임이에요. 똑같은 자료를 가지고도 어, 얼마든지 심리적으로 더 과장되게 혹은 심리적으로 그냥 별것 아니게 느껴지게 하는 그런 기법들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배율의 함정이라는 거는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자, A라는 고등학교에서 올해 스카이 진학한 학생의 수가 작년에 세 배로 뛰었다. 오, 그러면 올해 뭔가 대박 난 것 같잖아요. 사실상 보니까 세 명, 작년에 한 명. 우리 게임 개발사에서, 게임 개발진은 우리 유저 여러분들의 의견을 적극 수렴하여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전설 아이템의 드랍률을 다섯 배로 뻥튀기시켰습니다.
아, 그 전에 드랍률은 영 점 영영일 퍼센트, 지금은 영 점 영영오 퍼센트. 안 나오는 건 똑같아요. <laughs> 이해되죠? 배율. 음, 배율의 함정. 그래서 여러분들보다 만약에 어떤 통계 자료가 배수로 나와 있다. 실제치를 한번 봐야 되는 거죠. 아, 실제치가 얼마나 되는지. 그거를 체크를 해야 함정에 빠지지 않을 수 있다. 자기적인 기준 설정. 한번 제가 이상적인 데이터 하나를 만들어 볼게요. 선생님도 유튜브 채널을 하거든요. 유튜브 채널, 유튜브 채널 이용자 연령 비율을 조사했다고 해볼게요. 근데 되게 이상적으로 어떻게 나왔냐면 말도 안 됩니다. 모든 일 세부터 백 세까지 전부 다 동일하게 일 퍼센트씩 가져갔다고 해볼게요. <laughs> 아기가 태어나자마자 유튜브 보는 거예요. <laughs> 자, 이거 데이터를 가지고 중고등학생, 청소년이라고 할게요. 청소년. 중고등학생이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고, 청소년 몇 퍼센트 나와요? 이렇게 하면? 육 퍼센트 나오죠, 그쵸? 육 년이니까. 그쵸? 그리고 여기서 육십일 세 이상 노인, 노년층 사십 퍼센트 나오죠? 이해돼요? 이렇게 해놓고 이제 통계 어떻게 발표를 합니까? 유튜브 이용 그 연령대를 조사해보니까 이야, 노년층이 청소년에, 여기다가 이제 그 배율의 함정까지 넣으면 야, 큰 수까지 가면 칠백 퍼센트. <laughs> 이해되죠? 기염을 토하더라. 유튜브는 완전 노년층 바다네. 이렇게 가는 거예요. 사실은 뭔데? 저연령 골고루 갔는데. 왜 이런 일이 발생했느냐? 기준을 얘는 육 년 잡아놓고 얘는 사십 년 잡은 거잖아요. 근데 거의 되게 흔하게, 흔하게 있는 일입니다. 이런 거 다 함정적으로 자기가 이제 분류하고 싶은 만큼 이만큼을 해놓고 얘는 무슨 집단, 이만큼 해놓고 얘는 무슨 집단, 완전 왜곡돼 버려요. 학생들의 음악 장르 선호도 조사를 해본다. 그래서 뭐 많죠. 기본은 뭐 힙, 뭐 힙합? 힙합을 천 명 조사했다 할게요. 천 명. 힙합을 이백 명이 좋아했다. 이백 명을 한 이 정도 놉니다. 이백 명.
락. 락이 한 백팔십 명이라고 할까요? 이 정도? 백팔십 명? 발라드. 그냥 막 하는 거예요. <laughs> 이거 조사한 자료 아닙니다. 발라드 한 이백오십 명? 이렇게 한 겁니다. 또 뭐 해볼까? 댄스? 댄스 이백 명 합시다. 하나 더 해야 되겠죠? 트로트? 그러면 몇 명입니까? 백칠십 명 나오네요. 사실 이것도 왜곡된 도표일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도표의 눈속임이 어떻게 들어갈 수 있냐면 이 밑둥을 잘라버려요. 이것도 아예 그냥 제시를 안 해. 트로트. 강조해. 학생들은 트로트를 혐오하더라. <laughs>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 시작점이 백오십이었던 거야. <laughs> 이렇게. 정말 많이 그 조작이 돼서 사실 이 도표의 눈속임은 정말 언론에서 많이 한 탓에 이건 지금 제재가 좀 들어가요. 정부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그런 거 많이 봤을 거예요. 뭐 이렇게 뉴스에서도 알죠? 그 원그래프 했었을 때 이거 비율 막 이상하게 넣는 거. 다 그거 마찬가지입니다. 도표의 눈속임. 자, 그래서 이제부터는, 자, 지금부터는요, 우리 함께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는 길에 서점 들러가지고 책도 하나 사왔습니다. 여러분 상품 주려고. 이거를 상품을 걸고, 자, 뭐냐? 여러분들 다 그 코로나 자료 받았죠? 이게 그 지난주 금요일 데이터입니다. 오늘은 조금 변하긴 했는데, 근데 뭐 며칠 동안 크게 변하지는 않았으니까 그냥 이걸로 그냥 갈게요. 그냥 오늘 거 받았으니까. 이제부터 당신은요, 여러분들은 어떤 언론사의 기자가 됐습니다. 여러분들 기자가 됐어요. 이제부터 여러분들은 그 배부된 코로나십구 상황 자료를 바탕으로 오늘 배웠었던 통계 함정들 많죠? 통계 함정이 깃든 자극적인 기사 헤드라인 한번 뽑아보세요. 지금부터 시간을 이십 분 시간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많이 만든, 가장 많이 만든, 단 어떤 통계 함정이 쓰였는지를 제시할 수 있어야 돼요. 지금부터 시작.